야!
오빠 일어났어?
아. 아.
어, 오빠 밥 먹어.
어? 미안, 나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.
음, 조금이라도 먹고 가.
오늘도 늦으면 진짜 끝이야. 나 갈게. 어?
어, 오빠! 오늘 바로 들어오지?
오셨습니까, 대리님?
어! 어 뭐야? 다른 사람들은?
현장 나갔습니다.
현장. 장동?
네.
아, 조감독.
잠시만요. 여기요. 아, 나 진짜 그림 잘 그려줘.
이주임은 어디 아파?
아, 그게.
나쁜 새끼! 쌍꺼풀 있는 여자가 좋다 해서 쌍꺼풀 수술했더니 헤어지자고? 이씨, 나가 죽어라! 대리님 오셨어요? 오늘 맥주 콜?
대리님, 오늘 한잔 하기로 한 거 잊지 않으셨죠?
오늘은 좀 그런데.
아, 오늘 가기로 했잖아요. 오늘도 빼시면 진짜 서운해요.
맞아요. 대리님 안 가시면 저도 안 가겠습니다.
딱 한 잔만.
빨리 가요.
가, 가자.
아, 뭐 먹지?
우리 저번 주에 먹었던 데 갈까?
어, 대리님 거기 어떠세요?
거기 말고 치킨.
짠!
아, 오늘 내가 쏜다.
어, 대리님 진짜요?
그럼?
와!
먹자 먹자 먹자.
잘 먹겠습니다.
야, 남자 많아.
맞아요. 좀 잊으세요, 좀.
저 다 잊었어요. 그럼 저 남자 소개 좀 시켜주시면 안 돼요?
짠! 자, 이거 막잔하고 이 차 가자.
이 차?
응.
아싸, 이주하간다.
짠!
아.
아, 아. 앉았어? 바로 들어오려고 했는데.
오빠, 나 아직도 사랑해?
어? 당연하지.
나 보면 설레?
그럼 완전.
우리 일 주년 때 생각난다. 그때 오빠랑 놀이동산 가서 오빠 놀이기구 못 탄다고 막 울고 그랬는데.
아, 부끄럽게 왜 그래? 나 그때 진짜 무서웠단 말이야.
나한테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꽃 선물도 해주고.
뭐 내가 좀 로맨틱하긴 했지.
맨날 집 앞까지 데려다 주는데 헤어지기 싫어서 나중에 꼭 같이 살자고 했는데.
그래서 지금은 같이 사니까 더 좋지 않아?
그냥 그때가 좀 그립다. 아무 생각 없이 오빠랑 있는 자체가 설레고 좋았는데.
진짜 이런 게 사랑인가 싶었는데.
뭐야, 지금 아니야?
오빠, 나 오빠 정말 많이 사랑해.
응? 나도 사랑해.
진짜 많이 사랑하는데 이제 그만 만나고 싶어.
갑자기 왜 그래?
오빠한테 나쁜 감정 없어. 예전처럼 우리가 어린 것도 아니고. 그냥 이쯤에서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아.
오늘 늦게 들어와서 그래? 내가 내일부터는 진짜 일찍 올게.
아니야. 오빠도 나 때문에 하고 싶은 거 많이 못했을 텐데 이제 내 신경 쓰지 말고 살아.
술 마시지 말라고 하면 나 안 마실게. 하지 말란 건 진짜 다 안 할게.
미안해. 나 먼저 일어날게.
나 이대로 못 헤어져, 수경아. 다시 생각해봐주면 안 될까?
오빠 요즘 나한테 진심인 적 있었어?
뭐?
단 한 번도 진심으로 느낀 적이 없어.
그게 무슨 말이야?
이쯤에서 그만하자. 괜히 서로 얼굴 붉히지 말고. 아, 제발 좀 그만하라고!
수경아.